조개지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중구청 위치 아시나요? 그 중구청 그 일대가 약 칠천 평의 일본 조개지였었고요. 개항한 그 해에 일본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그 다음 해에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약 오천 평의 청나라 사람들이 자리 잡았던 게 지금의 차이나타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양 사람들이 요 위쪽에 이제 자리를 잡았던 게 여기 자유공원 일대예요. 여기가 각국 공동 조개지예요. 여러 나라가 같이 썼던 거예요. 대표적으로 미국, 영국, 동기, 독일, 청나라, 일본이 같이 썼었던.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하냐면 선생님들 일 개항지가 어딘지 아세요? 부산이에요. 이 개항지가 북한에 있는 원산이고요.
음.
삼 개항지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인천 제물포입니다. 사 개항지가 어딘지 아세요? 목포예요. 그 목포부터는 다 열어요. 왕이 열라고 해요. 황제가, 고종이. 근데 다 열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인천 말고 다른 데 또 여행을 갔을 때 부산 많이 가시죠? 이성당 빵 좋아하세요?
네.
전 좋아해서 군산을 가끔 갑니다. 목포 자주 가요. 좋아해서. 근데 그런 데들이 여행지로서의 매력들이 또 근대 개항지이기도 하잖아요. 그런 데 가시면 비슷한 모습도 보시지만 분명히 다른 모습들도 있어요. 그 기준이 저는 인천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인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데서 없는 게 여기에 있어요. 전관조개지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나라 사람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일본 사람만 쓰는 일본 조개지, 청나라 사람이 쓰는 청나라 조개지 있잖아요. 양쪽에. 부산에 가도 차이나타운 있어요. 근데요, 각국 공동 조개지는 이렇게 세 개가 같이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요 일대가 서양인들이 모여 살았던 각국 공동 조개지고, 그래서 여기를 자유공원이라고 부르지만 예전에는 각국공원이라고 불렸던 데고, 선생님들 아까 저랑 탑골공원 얘기하셨죠? 대한민국 사람들은 일단은 공원 그러면 파고다 공원이에요. 그죠? 수봉공원, 뭐 인천대공원 다 있기도 하지만 그 파고다 공원보다 구 년 먼저 만들어진 근대공원이에요. 서구식. 여기에 서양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데 그 서양 사람들의 스포츠가 야구, 축구였던 거고, 그걸 가장 먼저 가장 많이 봤었던 사람들이 이곳 사람들이었을 거고요. 그 사람들이 여기서 경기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용단 이야기 궁금하시면 찾아보시면 정말 재밌는 이야기가 많은데, 여기가 이제 그런 운동장이었다가 웃터골로 저쪽 도원으로 이사를 갔고, 여기서 예전에 무슨 경기도 했었냐면 엄복동의 자전거 경기도 했었어요.
아.
네, 그랬던 거고, 제가 이제 서울에서 오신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비슷하게 좀 보실 수 있는 걸 말씀드리면, 여기 위에가 산이잖아요. 저 위에 기상대 있어요. 인천 기상대. 서울에 기상대 있는 거 아십니까? 서울에 기상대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강북 삼성병원.
경희궁.
음,
경희궁 그 위쪽에 가시면 서울교육청 있어요. 그 위에 산이 서울기상대예요. 그 서울기상대 아래쪽에 뭐가 있냐면 경희궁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는 저 오포산 거기 위에 기상대가 있고 요 아래 지금 재고가 있지만 예전에 인천중학이 있었다 말씀드렸죠?
음,
네, 인천중학. 인천에는 기상대 밑에 인천중학이 있었고 일제강점기 때, 서울에는 서울기상대 밑에 경희궁 자리에 거기에 경성중학이 있었어요.
아,
경성중학이 있었고, 우리는 인천중학은 없어졌고 지금은 제물포고등학교가 있죠. 서울은요, 경성중학교 없어지고 서울고등학교가 거기 있었어요. 근데 서울고등학교 지금 어디 있게요? 네, 서초 강남에 있어요.
음,
근데 왜 서초로 이사 갔냐면 서울도 강남 개발을 하면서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강북에 있었던 학교들이 다 넘어가요. 재고처럼 서울도 휘문고등학교 이런 학교들 다 강남으로 넘어가잖아요.
음,
인천도 비슷한 겁니다. 근데 재고 아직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고 같은 것들을 비교해서 보시면 꽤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찾으실 수 있고요. 지금 그 재고가 들어선 거에 옛날 건물이 하나 남아있어요.
어.
문화재 건물이에요. 강당 건물이에요. 저기 바로 보이는 건물. 보이세요?
음.
네. 저게 문화재 건물로 아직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 실제로 다니셨던 우리 선생님도 계시는데, 선생님 다니셨을 때